안녕하세요. 몸신 안승재입니다. 오늘은 며칠이죠? 오늘이?
3월 15일입니다.
3월 15일, 벌써 3월도 이제 반이 지났는데요. 3월 15일, 3월 들어서 첫 번째 취미양봉 부업양봉 아카데미 교육생하고 같이 꿀벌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살펴보려고 했는데요. 오늘 날씨가 아침에 해도 안 뜨고 엄청 좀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후부터 살펴보는데, 혹시 지난번에 제가 저온 창고에서 월동을 난 벌 4통 중에 한 통만 겨우 살고 나머지는 다 아쉽게도 죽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벌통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는데 막 그 저온 창고에서 놨던 벌통에 꿀이 있으니까 꿀벌들이 많이 달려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먹이장을 꺼내려고 왔거든요. 그런데 제가 한 통은 완전히 소문도 다 닫아놨거든요. 근데 뚜껑을 여니까 거기서 막 벌들이 있는 거예요. 어? 이거 뭐지? 하고 바로 뚜껑을 닫아놓고 우리 교육생분하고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 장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과연 여왕벌이 있을까요? <laughs> 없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
네, 아니 괜찮아요. 이 벌통은 그 앞에 뚜껑이 그 출입구가 열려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벌들이 오, 막 이렇게 난리가 났어요. 여기 이제 먹이가 있는 거를 파먹으려고 이제 온 거거든요. 그런데 겨울 나면서 그 세력이 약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온 창고에다 넣어놓은 거죠. 그런데 이렇게 많이 죽었잖아요. 그죠? 아래쪽에 수북하게 죽었고 또 이런 식으로, 그죠? 예, 완전히 죽은 지가 좀 오래되고 곰팡이도 막 쓸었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머리를 박고 벌방에 머리를 박은 거는 먹이가 부족해서 먹이를 파먹으려고 이제 이렇게 머리를 박은 건데, 먹이가 하나도 없던 건 아니고 제가 혹시 몰라서 고체 사료도 놓았고 먹이도 있었지만 벌 세력이 약하다 보니까 먹이를 또 먹을 수, 그 옆으로 가가지고 먹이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여건도 안 된 거죠. 아, 밑에 또 많이 죽어 있고 또 곰팡이 많이 쓸었잖아요. 그죠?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온 창고에 넣어놓더라도 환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환기를 꼭 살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벌통은 분명히 제가 그 앞에 소문을 다 닫아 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살짝 그 먹이장 꺼내려고 열어봤더니 꿀벌들이 막 달려붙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소문이 닫혀 있는데 어떻게 꿀벌이 있지? 하면서 이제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봤더니 와, 이 아래쪽에 다 죽었잖아요. 그죠? 벌 세력이 다 죽고, 여기는 이제 벌들이 좀 있고, 방금 전에 봤던 벌통은 그 안쪽에 앞쪽에 소문이 살짝 열려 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꿀벌들이 도봉이 붙어가지고 꿀벌들이 있는 건데, 여기도 곰팡이 막 쓸었죠? 아래쪽 여기는 벌이 좀 세력이 더 많았었어요. 근데 완전히 밑에 벌이 다 죽고, 와, 습 때문에 곰팡이 엄청나게 많이 쓸었죠. 그리고 오, 이렇게 다 그냥 다, 와, 엄청 그냥 다, 오, 벌이 많이 죽고 했는데, 이 안에 이렇게 벌이 있는 거는 과연 여왕벌이 살아 있을까요? 여기는 그래도 먹이도 좀 있어요. 여기 보면 먹이 반짝이는 거 보이시죠? 그죠?
네.
네, 먹이도 좀 있고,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이쪽 손으로 만질까? 네. 여기 이렇게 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우리 살펴봤을 때 여기 여왕벌 있었죠? 오, 여기 여왕벌 있네요.
네.
그죠? 여왕벌 있죠?
여기 밑에.
네, 여기 밑에 있네요. 오, 요거 정말 세력이 약한데 그래도 지금 4개월, 거의 4개월 가까이 살아있고, 이렇게 많은 시체 속에서도 살아있으니까 이걸 꼭 살려봐야겠습니다. 새 벌통으로 옮겨보도록 할게요. 예, 여왕벌을 이렇게 잡아가지고요. 여기다가 놔볼게요. 아이고, 여왕벌 제가 손으로 잡아서 넣다가 카메라 초점이 흐려져 가지고 추적을 못했습니다. 제발 여왕벌이 이 벌통 안에서 정말 뭐 주먹만큼도 안 되죠? 잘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응원해 주시고요. 제발 잘 살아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예, 다음에 또 영상 계속 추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